<coughs> 어? 뉴 에스페시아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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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면 안 돼, 까면 안 돼. 까면 안 돼, 까면 안 돼. 야, 까면 안 돼, 까면 안 돼. 야, 잠깐만. 야, 저, 저, 잠깐만. 저, 아, 왜 하필 중간에 있냐? 아, 하필 중간에 있어. 야, 씨. 야, 빨리, 야, 빨리, 빨리 나와라, 룬. 룬, 빨리 룬, 룬, 씨발, 빨리. 어, 유니크해. 씨발, 룬, 빨리, 씨발, 룬. 룬 나와, 씨발, 빨리, 룬. 제발. 아, 제발. 야, 룬, 씨발, 유니크야, 지금. 아, 유니크라고, 지금, 제발, 룬 빨리 줘, 룬. 아, 이게, 야, 레전드리야. 빨리, 룬, 빨리 줘, 룬. 제발. 아, 제발, 룬, 빨리 나와, 룬. 아, 룬, 씨발, 제발. 아, 룬, 빨리 줘. 안 돼, 나가면, 나가면 저 없어져. 저 없어져, 룬. 아, 제발, 룬. 아, 제- 아, 제발, 룬. 어, 제, 야! 축복! 야, 축복이다. 축복, 축복. 야! 좆됐다. 야! 오천팔백 원!